여튼 여러분들 너무 훌륭한 사람이 되려고 하고 완벽한 사람이 될 필요 없습니다. 이것 때문에 좋은 글을 굳이 찾아서 많이 읽고 고리타분한 이야기도 반복해서 보고 좋은 사람 만나려고 노력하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제가 그 개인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이런 말 위주로 많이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감정적인 위안보다는 조금은 이제 냉정한 이야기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 영락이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 형 이야기는 되게 감정적인 위안도 되는데 송곳이 하나 있다고. 근데 솔직히 저 따뜻한 이야기도 많이 해주잖아요. 그쵸? 아, 여러분들 그렇지 않아요? 이성적으로 냉철하게 살아라 이런 말 많이 하지는 않잖아. 대답 좀 해보세요. 나 따뜻하지 않았죠? 나 좀 따뜻한데? 그치? 아, 봐봐. 나 좀 따뜻한 사람이야. 내가 수족냉증이 있긴 한데 그래도 나 따뜻한 사람이라고 생각해. 나 따뜻하다니까. 나 그렇게 차갑고 냉철한 이야기 안 해. 야, 역시 여러분들이 아시네. 봐봐, 오프라인에서는 나 거의 마시멜로야. 나 따뜻하다니까. 이게 여러분들 그 모든 건 적절함이 중요한 거거든요. 중용. 너무 자신을 객관화하고 옥죄기만 하는 사람한테는 마음을 편하게 가질 수 있도록 말해주고, 너무 현실성이 없는 사람한테는 조금 더 자기 객관화를 하도록 도와주고 중앙으로 이렇게 맞춰주는 작업. 이게 융이 말하는 자기 실현의 과정의 이미지거든. 왔다 갔다 하면서 중심 어딘가로 수렴하는 것. 그리고 제 채널에는 오히려 자기 객관화를 너무 심하게 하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 개인 상담할 때도 느낀 게 자신을 너무 객관화하고 엄격하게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 그러니까 이것도 안 좋아. 여튼 뭐 제가 상대방 탓하지 마라, 쉽게 말해서 니나 잘해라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긴 했지. 근데 어떤 분은 이런 이야기를 듣고 너무 자신을 과하게 돌아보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행동보다는 반성의 시간을 더 쓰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어. 무엇보다 너무 완벽해지려고 하고 안 좋은 일이 일어나면 아, 다 내가 못난 탓이야 이러면서 너무 자책을 해. 근데 제가 영상에서 뭐 어떤 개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그런 거를 다 지켜서 완벽한 사람이 되라는 의도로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요즘 현대인들이 놓치고 있는 지극히 건전하고 본질적인 이야기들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다 여러분들이 현실화해서 이뤄내라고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핵심이 아니야. 여러분들 저도 다 못 지켜요. 제가 말한 것도. 제가 유튜브를 하고 뭐 뉴스레터도 하고 책도 쓰고 뭐 멤버십 만들어서 같이 책 읽고 뭐 앞으로는 다 같이 자기 개발하는 이런 소규모 공동체 더 많이 할 건데, 언제 극도의 스트레스를 느끼는 줄 알아요? 언제냐면 내가 글로 쓰고 뱉은 말을 스스로 못 지킬 때. 그럴 때마다 너무 우울하고 힘들어요. 이거는 조금 오래된 이야기인데, 오래된 건 아니고 얼마 전 이야기인데, 제가 오랜만에 엄마를 만났는데 그때 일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막 짜증을 내고 그랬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 스스로 자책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너무 힘들었어. 내가 이렇게 철이 없는데 사람들한테 좋은 말하고 건전한 이야기들을 해줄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내가 <laughs> 부모님을 챙기지는 못할 망정 30이나 처먹고 아직도 부모님한테 징징거리는 철없는 막내인데, 그렇게 되면 저희 어머니는 어렸을 때부터 치마폭이 좀 있어가지고 엄청 걱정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완전 이제 불효막심한 새끼지. 그러니까 내가 아직 회개가 덜 됐어. 사탄이 들려가지고. 근데 그러고 나니까 제가 뭘 잘났다고 누군가한테 좋은 말을 해주고 코칭을 해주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힘들어도 이제는 부모님한테는 언제나 행복한 척이라도 해야 되는 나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내가 좋은 말을 해놓고 내가 못 지켰다니까? 내가 분리 불안에 <laughs> 찌들어 있어. 엄마 아빠한테 독립이 안 됐어. 혹시 이번 주 뉴스레터 읽으신 분 있어요? 그때 제가 말했죠. 뉴스레터에서 데일 카네기도 내가 말한 거를 내가 지키기 힘들 때도 많다고. 어쨌든 제가 해드리는 말이 지금 당장 그걸 다 지켜내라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지금부터 할 이야기가 진짜 중요한데, 그러면 다 지키지도 못할 거 왜 그런 고리타분한 이야기를 들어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어요. 이해를 해요. 왜일까? 왜 우리는 그런 이야기를 계속 들어야 될까? 왜냐면 더 나은 선택이 있다는 사실을 의식하는 자체가 인간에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지금의 나보다 더 나은 모습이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의식하다라는 게 무슨 뜻인 줄 알아요? 의식은요, 실현하다의 뜻이 아니에요. 의식하다는 깨닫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내가 아직 열등한 상태지만 조금 더 괜찮은 사람이 될 수 있어. 더 좋은 아내가 될 수 있고 더 좋은 남편이 될 수 있어. 내가 더 좋은 부모가 될 수 있어. 나는 지금보다 더 훌륭한 학생이 될 수 있어. 더 멋있는 사회인이 될 수 있어. 더 훌륭한 내 모습, 더 높은 가치가 있음을 의식하는 거. 이걸 깨닫는 게 우리의 삶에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실존주의 철학자 누구야? 그 샤르트르. 장폴 샤르트르. 누구나 다 아는 명언이 있죠. 인생은 B와 D 사이의 C다. 인생은 birth와 데스 사이의 초이스다. 인생은 탄생과 죽음 사이의 선택의 연속이라는 거지. 근데 선택. 이 선택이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왜 우리는 매 순간 선택의 기로에 서서 고민을 하게 될까? 우리들은 자연스럽게 어떤 선택이 위계적으로 더 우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선택에 있어서 위계가 있음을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고민을 하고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어떤 더 나은 것이 있다는 거죠. 이래서 우리는 선택을 할 때 힘든 거예요. 인간의 뇌에는 가치를 계급적으로 나누는 hierarchy, 가치체계 시스템이 있습니다. 인생의 선택지에 위계가 없어서 만약에 그 가치가 동일하다면 우리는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요. 같은 맥락에서 제가 현대사회에서 비판의식이 있는 세태나 표현들이 몇 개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뭐냐면 이 다르다라는 표현. 이 다르다라는 표현을 너무 남용한다는 거고, 다르다라는 말을 선택지들이 다 평등하다는 뜻으로 잘못 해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나에게 지금 A와 B라는 선택지가 있는데 이 둘은 달라요. 그리고 A라는 가치가 있고 B라는 가치가 있으면 그 둘은 또 다르겠죠. 하지만 이게 이 둘의 가치가 같다는 뜻은 아닙니다. 선택에 따라서 다른 삶을 살게 되겠지만 더 나은 다름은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죠. 더 훌륭한 모습으로 사는 인생들은 분명히 존재한다는 겁니다. 물론 이건 개인의 기준이야. 집단적인 기준을 떠나서 내가 가질 수 있는 최고의 모습은 계층적으로 반드시 존재한다는 거지. 조던 피터슨은 이걸 value hierarchy라는 개념으로 설명을 했었어요. 인간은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계층이 자연스럽게 생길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겨 먹었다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움직이는 거고, value hierarchy는 언제나 우리 개인의 마음속에도 집단에서도 생긴다는 겁니다. 알프레드 아들러는 이걸 우월성 추구라고 했죠.
인간을 움직이게 하는 기본적인 정신 역동, 동기, 이게 바로 열등감과 우월성 추구다. 여러분들 열등감이나 우월성 추구라는 말도요, 위계를 나누는 단어예요. 어떤 게 더 나은 게 있다. 결과적으로 내가 지향하는 가치에는 위계가 존재하고 더 높은 가치, 더 훌륭한 내 모습이 있다는 걸 인지하는 거, 이걸 깨닫는 게 개인으로서 우월해지기 위해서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걸 의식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을 분석심리학자들은 뭐라고 정의하냐면 온전한 인간이라는 표현을 써요. 내가 가진 숨겨진 모습들을 의식하는 과정이 자기실현, 진정한 나를 찾는 과정, 여기에 가까워지는 중요한 일인데, 융이 말하길 완벽한 자기실현이라는 건 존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자기실현을 통해서 완전한 인간이 되는 게 아니라 온전한 인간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온전한 인간을 추구해야 된다는 겁니다. 완전한 인간은 절대 생기지 않아요. 이와 관련해서 정신분석학자들이 쓰는 용어가 하나 더 있는데 그게 뭐냐면 부모님에 대한 표현이에요. 학술적으로 완벽한 부모보다는 그저 그런대로 괜찮은 부모가 더 훌륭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실제로 있는 말이에요. 그저 그런대로 괜찮은 부모. 퍼펙트가 아니라 good enough. 이게 더 훌륭하다는 거지. 이 그저 그런대로 괜찮은 인간이라는 뜻이 바로 온전한 인간이라는 뜻입니다. 완벽하지도 않고 상처도 있고 결핍도 있고 열등한 모습이 있지만 더 괜찮은 부모가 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 이게 바로 그저 그런대로 괜찮은 부모예요. 왜냐면 너무 완벽한 부모들 밑에서는 오히려 아이들이 성장을 못할 수가 있다고 해요. 자기를 스스로 발달시키려면 타인에게 상처도 좀 받고 결핍도 있어야 되는데 완벽한 부모들은 그럴 기회를 주지 못하니까. 여러분들 동일하게 완벽한 개인끼리는 건전한 관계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다만 지금은 열등하지만 더 훌륭한 가치를 추구할 생각이 있는 개인들 사이에서는 건전한 관계가 가능하지. 이런 사람들끼리 모였을 때 협력을 할 수 있고 사랑을 하고 우정을 다지고, 지금은 부족하지만 더 나은 내 모습이 있고 그걸 의식하는 사람들이 만났을 때 비로소 훌륭한 관계가 형성될 수 있다는 거야. 이것 때문에 좋은 글을 굳이 찾아서 많이 읽고 고리타분한 이야기도 반복해서 보고 좋은 사람 만나려고 노력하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저 그런대로 괜찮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온전한 인간이 되기 위해서. 아무튼 여러분들 너무 훌륭한 사람이 되려고 하고 완벽한 사람이 될 필요 없습니다. 불가능해요. 그냥 여러분들은 더 훌륭함이 있음을 의식하시면 돼요. 그걸 깨달으시면 됩니다. 내가 가진 더 나은 모습이 있다. 이런 개인들이 많아지면 세상은 조금 더 살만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사실 내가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만큼 열등한 사람도 없어요. 왜냐면은 양극단은 동일한 거거든. 그래서 이 말을 좀 하고 싶었습니다. 좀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내 이야기를 듣고. 오케이? 오늘도 너무 따뜻했다. 그치? <laughs>